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잠에서 일어났는데 이상한 배송물이 하나 와 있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뭐지 이거? 일단 언박싱. 어? 어? 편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어디 브랜드예요, 여러분들? 뭐지 이거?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이거? 가딱이 개리형 아니야? 아, 거기는 공긴 좀 어때? 거긴 좀 괜찮아? 다름이 아니라 내가 누나에게 선물로 받았던 바리깡이 이제 쓸모가 없어서 은순이 미용용으로 쓸까 했는데, 아, 그래도 이걸 좀 더 의미 있게 쓰고 싶어서 이 바리깡을 형에게 보내줄까 해. 더 필요한 사람은 형일 테니까 아무쪼록 잘 사용해주고 어, 남은 기간 동안 한번 잘해보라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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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름을 고춘이로 보내놨네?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전문가용 이발기래. 어? 근데 갑자기 저게 생각나는데?
아무 말도 없이 흔적조차 You can tell me why. Oh no, 나 잊을 수가 없었어.
절대 안 쓰지 이거. 절대 안 써 이거. 절대 안 써. 인파시 게임 중인가? 아, 인파시 끝나면은 그래도 선물을 받았으니까 고맙다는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인파시 잠깐 도방하다가 제발 졌으면 좋겠네요. 제발 져라.
형 선물 받았으니까 한번 써보자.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저 안 씁니다. 옆머리만 쓱 밀어보자고요? 현솔이랑 임, 인파시는 금화 갔는데 형은 일부러 안 간 거죠?
아, 왜 그래? 아이고.
여러분들 마지막에 가는 게 드라마 아닐까요?
어, 네, 아.
요즘 대세가 먼치킨이라고요? 근데 저는 노력의 천재예요. 노력의 천재. 롱리라고 혹시 아시나요? 롱리? 저는 롱리의 롱리. 노력의 천재라고들 하죠. 현솔이 챌린저 출신이고 인파시도 챌린저 출신이야. 저는 롱리인데 저 사람들은 원래 잘했어.
야.
현솔이랑 인파시 거의 나루토 사스케야. 이게 나랑 놀아가지고 이게 좀 평가가 좀 절하되는 게 있는데 개개듀오 이러면서 얘네 원래 잘하는 애들입니다.
나한테?
마지막에 롱리 끼지도 못하잖아 그 싸울 때. 그런 게 아닐까요? 아니?
아, 여보세요.
어, 임파사 고마워. 이게 또 선물 해줘가지고.
아, 그거 도착했어, 형?
어, 도착해서 방금 언박싱했어 임파사.
그거 진짜 쓸데 없었는데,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어떻게 이걸 또 내가 쓰겠니?
아직 현재 진행형 아니야?
아, 근데 형 이제 곧 찍으려고 진짜. 내가 이거 그만 찍고 그래도 그 여자친구분 선물이니까 쓰지 않고 온전하게 너에게 다시 역택배를 할게.
어. 어. 오, 그렇게 해준다. 형, 그거 육만 원이거든.
응.
빨리 여차해서 필요하면은 형 그거 하고 그 후원금을 그냥 보내줘.
어, 그래. 응. 아, 후원금을 한별님이 산 거 필요 없고 그냥 육만 원으로 받겠다. 임파사? 아, 아, 알았어 임파사. 그래, 나 갈게 임파사.
아, 형!
뿅. 노련함. 이게 노련함이지. 건방진 개인판. 전 갈 수 있어요. 지금 빌드를 계속 짜고 있거든요. 뭘 갈지. 근데 최근에 연승 좀 지려요 저. 보여요 여러분들? 최근에 연승 지려. 이 빙결 오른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 고춘이 다 패고 있습니다 지금. 그마컷이요? 그마컷 이제 안 볼라고. 그냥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 이거 도달하겠지 라는 마인드. 다시 사십 점 됐냐고요? 저 그저께 다이아 일까지 갔었어요. <laughs> 다시 올린 거예요. 방송 끄고. 지금 사십 점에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생사를 넘나드시네.
웬 선제공격 잭스? 치속이 더 좋지 않나? 치속 잭스가 요즘 일 티어 아닌가? 왜 이거 들었대? 롤도 정보화 시대야. 만약에 이 친구가 유튜브를 봤다면 선제공격이 아닌 치속을 들었겠죠? 응. <laughs> 룬 없어. 진짜 왜 든 거냐 이거? 야, 얘 왜 들었어 지금? <laughs> 아니, 얘 이거 왜 든 거야? 아니면 그거 아닐까? 선제공격 메커니즘 모르는 거 아니야? 먼저 데미지 달면 이렇게 쿨 타임 도는 걸 모르는 게 아닐까? 거의 그 수준인데요? 슬로우 묻히긴 했어 친구야. 어! 좆됐다리! 잡아주셈!
First Blood.
아! 오케이 퍼블. 오케이. 제 개인적으로 최근에 선제 공격을 많이 만나봤거든요. 제이스가 사기예요. 제이스가 진짜 잘 벌어요. 렌가? 그 두 개가 좀 히트인 듯? 빅토르는 아직 안 만나봤어.
제이스 원거리 폼에서도 근거리 골드 들어와서 리응싸기 너프가.
아, 그러니까요. 근데 약간 지금 추세가 빙결 너프 안 당할 것 같아. 사기 룬들이 좀 있어. 지금 치속이 좀 너무 사기여가지고 치속이 너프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럼 개꿀이거든요 솔직히.
뭐야 얘는. 치속 가는 애들이 지금 일 tier가 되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니 선제공격 왜 들었냐고. 그러니까 선제공격이 나쁘진 않거든? 근데 치속이 십사기인데 왜 쟤는 저거 들었대? 아마 치속이었으면 저 숨 못 쉬었을 거야. 그냥 무지성 Q 한 다음에 반격 돌리면서 그거 하면은 저 숨 못 쉬거든요. 패치노트를 잘 읽어야 돼 롤은. 마나 안 딸리죠? 원래였으면 지금 마나 없어야 돼. 어호호호! 너무 나이스고요. 하이! 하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씨. 까비! 방금 연운이 아니었으면 여러분 생각해봐요. 연운 없으면 저 집 갔어야 돼요. 원래 오른이었으면 mana가 없어서 킬각을 못 냈어요. 이게 너무 좋아. 탱커의 그 마나 부족이 해결되면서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bottom 개 터졌는데? 이번 판 딱 질판인 것 같은데. 이길 수 있나? 다 오버됐는데.
이 판은 보내주자.
너 되냐 친구야? 나 궁이 없는데?
보내주자.
아! 언제까지 보내줘야 돼?
패배.
이렇게 다 보내주면 머리카락도 보내줘야 해.
뭐야 이건 또. 아 진짜. 음 티모라. 티모는 원래는 봉풀줄을 들었거든요. 빙결을 한번 들어볼게요. 웬헐? 어 되게 오랜만인데 이 녀석? 야 빅토르 진짜 오랜만이다. 탑 빅토르가 기어 나오네. 와 이거 도벽 빅토르 옛날에 한 삼, 사 년 전에 도벽 카르마, 도벽 블라디, 도벽 갱플 사천왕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어, 얼마나 뜯을란가? 이거 잘 뜯을 것 같긴 한데.
오랜만에 본 그 녀석에게서 그때 그 룬의 향기가 났다.
비카 엣! 오케이! 얘는 못 뜯어. 차! 오케이, 일단은 일 차 저지 완료. 일 회 초 방어에 성공합니다 고춘희 선수. 자 이 차전 빅토르 선수 뜯을 수 있나요? 이거 아껴야 돼. Q 아껴야 돼. Q 아껴. 아! 괜찮아. 오 원 정도는 뭐.
좋았다 이거. 호응 완전 좋았다. 와, 걔 러블리 호응. 죽어 이 새끼. 아!
First Blood.
뽀삐야 그래! 개센스! 오른 벽에다가 벽궁! 와 진짜 멋있었다. 거의 영 점 오 세체 보였다. 와 진짜 멋있었다. 이게 오른 Q도 벽 판정이기 때문에 벽궁이 되거든요. 와 멋있었다. 아 맞췄다! 선제공격 없잖아 이 자식아. 선제공격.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이죠?
학살 중입니다.
슈팅 게임인가요? 레이저 피해야 돼, 레이저 피해야 돼, 레이저 피해야 돼. 그렇지. 아래! 그렇지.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너에게 도벽을 많이 뜯기진 않을 테다. <laughs> 오케이. 현재 삼십이 원 잘하고 있어 고춘이. 어 뭐야, 라인 클리어 개오반데. 자, 빙결 강화 들어가고요. 저는 괜찮아요. 저 마저 엄청 높아요. 잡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야 김어찌. 빅토르야, 빅토르 고르면 갱 당해야지. 이상한 거 아니었니 빅토르야? 빅토르를 고르면 정글러들이 못 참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laughs> 빅토르야 꼬매 알지? 너도 정글러 부르렴. 하지만 어쩌나 솔직히 정글러 입장에서 top이 빅토르면 오고 싶을까? 난 아니라고 본다. 그리고 빙결 때문에 못 도망치는 것도 있어요. 허우적거리면서. 제가 말했죠. 상대 top이 에이피면 음전자 하나 가지고 에이디면은 파수꾼, 에이피니까 음전자 갈게요. 빅토르 십일 분 동안 구십일 원 뜯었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뽀삐가 너무 잘 크긴 했다. 우리가 조합도 좋아가지고 오른 노틸에다가 지금 되게 좋아. 조합이 좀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상대 조합이 그렇게 좋은 조합도 아니에요 막말로. 이거 빅토르 티모 바로 쓰면 좀 지옥이거든요 조합이. 아니? 어 좋다. 와씨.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소... 오 깜짝이야. 어 버텼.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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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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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겠죠? 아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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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 좋았다 좋았다. 씨. 아 이거 궁이 없는데 먹을 수 있나? 뽀삐가 날리고 한번 해보는 느낌?
적을 처치했습니다.
빅토르 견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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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긴 했는데 진영이 상대가 너무 안 좋았다. 후! 나 이제 무적임. 오케이, 얘도 이신기 나왔네. 너무 잘 커가지고 이거 나오면 끝이긴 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탱커 이신기거든? 건틀릿에다가 정말. 그리고 좀비 드래곤 개사기여가지고 웬만하면 이길 때 던지지만 않으면. 오늘 첫판 운이 좋다고요? 그러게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겼다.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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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거. 질 수가 없다. 응, 안돼. 어! 어! 돼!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니야, 지진 않았어요. 사용 먹었으니까. 야, 우리 부활하잖아. 안 죽으면 좋긴 하지. 저희는 어차피 부활해가지고 저런 다이브가 되게 좋거든요. 어차피 부활하니까. 아니, 이 용이 진짜 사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좀 말 안 돼. 이거 그냥 네 명 수호천사야. 오히려 그냥 탱커진이 그냥 막 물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왜 안 살아나? 아니야 아니야, 포탄 맞고 죽은 게 아니야. 이거 독댐 때문에 죽었어. 뭐지? 독 때문에 죽으면 안 되나? 버그인 것 같은데?
모르는 화공사 용버프도 거르는 거야.
아니에요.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오케이. 아이, 좋구만 좋구만. 오른 뽀삐로 게임을 이기는 세상이 드디어 왔구나. <laughs> 좋았다 뽀삐야. 아, 뽀삐 캐리. 초반에 빅토르 망하게 한 게 너무 좋지 않았나. 정글 차이 야야야. 근데 좀비형 버그는 뭘까요 방금? 다시 보기 한번 볼까? 아니, 갑자기 여기서 여기서 그냥 오용으로 포탑 뚫고 살아나서 이제 막 탱킹 할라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티모 독이 죽어. 죽었는데 어? 갑자기 오니? 피규어야 피규어. 뭐야? 이거 다시 보기예요. 관전버그 아닙니다. 이거 다시 보기입니다. 뭐를 거들여 놨길래 버그가 이렇게 많아? 근데 여러분들, 이런 버그를 고치기 위한 기간이 프리시즌이야. 어쩔 수 없지. 이제 적용을 했고 그게 프리시즌의 취지니까. 지금 버그가 많이 나와야 돼. 그리고 그걸 고쳐야지.